안녕하세요. 우리 솔라나 코인 보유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사십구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솔라나입니다. 솔라나 질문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제가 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지금 자리도 굉장히 좋아요. 아마 저한테 피보나치 되돌림을 배워가신 분들께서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 낭낭하게 가져가셨을 텐데 이런 단기 수익을 놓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시죠. 솔라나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 건지, 여기서 매수해서 고가 뚫고 상승이 시작이 되는 건지 이 방향성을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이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솔라나 차트를 보시면 지금 피보나치 되돌림 지켜주고 있잖아요. 제가 이걸 일부러 안 지웠어요. 왜? 필수 영상을 잠깐 보시면 구월 이십일 토요일 날부터 제가 솔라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여기 지금 이삼육 되돌림 저항 구간이라서 전체 파동의 저항이라 이거는 세게 하락이 나온다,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지금 보니까 어때요? 정확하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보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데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수익을 지키는 방법이거든요. 네 시간 다섯 시간 열심히 분석해놓고 삼십 분 만에 손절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이러면 또 여러분들께서 차트 분석을 금방 포기해버린단 말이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포기하지 않도록 꾸준히 수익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꼭 말씀을 드리고, 오늘 솔라나 단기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요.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보유자분들께서 지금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준비 정말 많이 했고요. 필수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라나 본격적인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필수 계좌를 잠깐 보시면 솔라나 어제 저도 매수를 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니 필수야, 어제 솔라나 영상 없었는데 타점 언제 줬어? 나 못 봤어. 이런 분들 필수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급등 코인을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오늘 아침에 솔라나 매도 신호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에 매매 기준을 지키고 있는지 이것까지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교육방을 들어오는 이유가 무엇이냐, 수익도 중요하지만 매매 기준을 지키는 게 혼자서는 힘드니 그거를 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매매에 대한 수익과 매매 복귀 기준을 지킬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혼자서 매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는 것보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솔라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제가 상승 추세도 연결을 해놨고 상승 파동에 대해서도 되돌림을 연결해놨어요. 결국에 이게 뭐냐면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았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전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봤을 때 여기가 정확하게 저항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급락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하락하면 하락한다, 여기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경계하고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다 알려드리거든요. 그거를 알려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께 공포를 조장하고 손절하기 위해서 유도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하락 파동이 나오는 걸 미리 알고 나서 매매를 한다면 이게 실제로 급락이 나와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거 미리 알고 있었잖아요. 대처, 대응, 그리고 우리가 뇌동매매 안 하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락하면 하락한다, 이거 조정 나올 가능성 높다, 위험하고 경계해야 된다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이런 타점들에서 우리가 결국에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하는 매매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급하게만 생각하지 마셔라. 오늘 솔라나 타점 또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 뭐 저거 놓쳤다, 이거 놓쳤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지금 보시면 삼팔이 되돌림을 결국에 지켜줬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피보나치 되돌림을 조금만 옆으로 이렇게 늘려보면 결국에 삼팔이 되돌림이랑 검은색 상승 추세랑 만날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지금 맞닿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물대, 즉 옆으로 횡보, 빌비 기어주기만 해도 상승 추세 닫고 나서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음봉이 나오는 거는 우리가 도망가야 되는 신호가 아니라 매수 타점 놓치신 분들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목구름 양운의 추세가 굉장히 길게 나와 있죠. 이거는 상승 추세의 힘이 강하다라는 뜻이고요. 한 번에 깨는 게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이거 깨려면 매도 거래량이 또 분출이 돼야 되는데 아직 상승 추세도 살아있고 피보나치 되돌림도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걱정할 이유가 없이 우리가 매수를 공략해야 되는 타점이고, 어차피 추세 이탈 손절, 삼팔이 되돌림 이탈 손절로 매매 마무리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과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솔라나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이십팔만 삼천 원에서 이십팔만 팔천 원 여기서 잡고 이십육만 구천 원 이탈 손절, 이것만 <laughs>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액이 길어서 쓰는 게 조금 어렵네요. 이렇게 타점을 다 정리해드렸고, 손절은 뭐냐면 이거 저점 이탈 손절이에요. 뭐 쌍바닥이나 double bottom도 기대를 해볼 수는 있지만 저는 저점 이탈 손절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 저점이 깨면 그때 패닉 셀 나오고 실망 매물도 붙을 수가 있어요. 즉 하락이 가속화될 수 있다. 그래서 저점 이탈 손절이고, 영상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녹화 영상이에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은 필수 교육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도 신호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교육방에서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려도 여러분들 나중에 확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은 반드시 교육방에서 확인해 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려요. 자, 신규 진입은 정리가 끝났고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보유자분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냉정하게 대다수 분들이 수익 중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 상승 추세 있죠. 검은색 상승 추세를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홀딩을 해야 됩니다. 여기 뭐 이탈 그런 기준들도 없고 무너졌다 이런 기준들도 없어요. 그리고 주봉 캔들에서 보시면 일목구름 우문을 뚫어냈거든요. 그러면 다음으로 양운이 나와요. 근데 이게 지금 주봉이잖아요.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고가 뚫고 이렇게 파동이 만들어지게 되겠지만 이거 지금 캔들 하나에 일주일짜리잖아요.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이런 식으로 한 달은 걸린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결국에 매물 소화하고 갈 건데 여러분들 이 추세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으니까 추세 이탈 전까지는 무리하게 대응하지 마셔라. 이거 쉽게 설명해드리면 추가 매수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손실 중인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삼십오만 원, 삼십팔만 원, 사십만 원 이런 분들도 아직 가격의 괴리가 깊게 나오지 않아서 충분히 보합권, 수익으로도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 대신에 시간은 조금 걸릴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멘탈 관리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필수와 함께 솔라나 역대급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모든 매매를 필수 교육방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코인 확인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타점을 확인하려면 삼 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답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이 급하다, 타점 필요하다 이런 분들도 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분석해드린 솔라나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댓글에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고요. 만약에 이해가 안 가셨다면 이해 못했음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못하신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많은 준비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교육방에 입장을 안 하시면 결국에 댓글밖에 없죠. 그래서 댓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분석이 필요한 종목이나 매수 평단 궁금한 사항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로 빠르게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필수 영상 보시고 혼자서 매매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누구는 오 퍼센트 수익, 십 퍼센트 수익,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 다르거든요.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관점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거는 결국에 한계가 있다. 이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필수야 나 솔라나 도저히 모르겠다, 뭐 지금 사라는 거냐 조정 기다리라는 거냐 어쩌라고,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 들어오셔라 말씀을 드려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코인 확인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타점을 확인하려면 삼 번을 남겨주셔야 제가 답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 급하다, 타점 필요하다 이런 분들도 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분석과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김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